리더분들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스맨파 리더즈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엠카운트다운에서 어떤 무대를 보여주실지 궁금한데요. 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희 계급 미션을 통해 탄생한 브리더 계급의 로우와 그리고 리더 계급의 새삥 무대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독식에 땀을 닦고 그다음에 옷을 두 번 털어주시면 됩니다. 다 같이 해볼까요?
아, 네.
셋, 넷, 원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까지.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프라임킹즈가 스맨파를 떠나게 돼서 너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고 있는데요. 리더 트릭스 씨 방송
보시죠. 예.
I'm too sexy. 헌집 주고 새치.